안녕하세요. 5월을 여는 ETF 다시보기입니다. 오늘도 다채로운 소식들로 찾아왔으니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미국 시간으로 지난 26일 테슬라의 주가가 급락하면서 국내 2차전지주의 하락세가 우려되었죠. 다행히도 전기차 시장에 따른 요인이 아닌 테슬라의 트위터 인수 관련 이슈에 따른 하락세로 보이며 국내 2차전지주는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여기에 포스코케미칼의 7분기 연속 최대 매출액 달성 소식과 삼성 SDI의 사상 첫 분기 매출액 4조 원 돌파 소식이 더해져 힘을 실었네요. 그래서 오늘은 KODEX 2차전지산업 ETF를 준비했습니다. 이 상품은 국내 2차전지산업 전반에 투자할 수 있는 ETF로 2차전지의 원재료, 부품, 장비, 제조 등과 관련된 국내 상장기업에 분산 투자할 수 있는 ETF인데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2022년 첫 소식으로 소개해드렸던 리포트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국내 2차전지 산업 흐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4월 29일 기준 보유 비중 탑10을 살펴보면 삼성 SDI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SK이노베이션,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케미칼 등이 뒤를 잇는 모습입니다. 4월 29일 기준으로 KODEX 2차전지산업 ETF 주가는 19,875원, 한 주간 상승 기업은 8종목, 하락 기업은 17종목을 기록했네요. 일주일간 보유 종목들의 기사들을 분석하여 점수를 낸 긍부정 점수는 46점으로 긍정 동향을 보여주고 있고요. KODEX 2차전지산업 ETF 관련 뉴스량은 지난주 대비 상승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간 수익률 상하위 기업도 살펴볼까요? 포스코케미칼이 이번 주 주간 수익률 1위에 이름을 올렸네요. 이전에도 여러 번 언급했던 포스코홀딩스의 지주사 전환 소식 기억하시나요? 지주사로 전환한 포스코홀딩스의 첫 실적이 사상 최대 실적으로 발표되면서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그중 포스코케미칼도 상당한 실적을 기록했죠. 전기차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포스코케미칼의 주력 사업인 양극재, 음극재의 판매량 증가와 가격 상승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네요. 다만 필수 원자재의 가격도 함께 오르며 원가율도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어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해 보이고요. 2020년 3분기 이후 7분기 연속 최대 매출을 경신하고 있는 가운데 원가 상승을 극복하고 안정적으로 수익성을 확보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주간 수익률 2위는 삼성 SDI입니다. 지난주 삼성 SDI는 창사 이래 처음으로 분기 매출 4조 원을 달성하며 주가 강세가 이어졌는데요.
배터리 시장의 전통적인 비수기인 1분기에 가장 좋은 성과를 보여줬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는 소식이었습니다. 전기차용 배터리 젠5의 판매가 확대되고 소형전지 분야의 수익성이 개선된 것이 한몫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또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서 최대 난제로 꼽히는 뾰족한 돌기 생성을 개선해 전고체 배터리 시대를 열기 위한 준비를 끝마쳤다는 소식도 전해지면서 좋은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피엔티도 주간 수익률 상위권에 자리 잡았네요. 배터리 장비 업체인 피엔티는 2차전지 장비 사업의 우수한 경쟁력으로 국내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분리막 제조 장비 업체인 명성 TNS를 인수하여 이에 힘을 더했는데요. 여기에 향후 성장성이 높은 2차전지 소재 영역을 신성장 동력으로 하여 또 한 번의 도약을 준비한다는 소식을 전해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증권업계에서 올해 매출 목표를 4천억 원으로 예상하고 있는 만큼 피엔티 신사업의 행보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주 엘앤에프가 다소 아쉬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리튬 2차전지의 핵심 소재인 양극화 물질을 생산하는 업체인 엘앤에프가 1분기 호실적을 거둘 것이라는 예측이 많았지만 지난주 미국의 고강도 긴축에 대한 시장의 우려와 최근 테슬라의 급락에 따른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이네요. 출하량 증가와 생산 능력 확대 전망이 많은 만큼 시장의 변수를 잘 극복하길 응원합니다. 이번에는 관련 뉴스 증가율이 높았던 기업도 확인해 볼까요? SK이노베이션이 지난주 많은 투자자분들의 관심을 받았네요. 최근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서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값싼 LFP 배터리를 선호하는 분위기가 확산됐는데요. 이에 대응하기 위해 SK이노베이션이 배터리 원자재 중 가장 비싼 코발트를 빼 가격 경쟁력을 높인 코발트 프리 배터리 생산 계획을 발표하면서 주목받았죠. 여기에 SK이노베이션이 속한 SK그룹이 최근 186개의 계열사를 거느리며 재계서열 2위에 올랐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SK그룹의 꾸준한 성장세에 관련 뉴스 증가율이 높았던 것으로 보이네요. 최근 테슬라의 주가가 급락하면서 2차전지 관련주인 포스코케미칼도 자연스레 언급됐습니다. 여기에 포스코케미칼의 국내 최대 양극재 공장 증설 소식과 2분기 상업 생산 가동 모멘텀 소식이 더해지면서 관련 뉴스량이 증가했고요. 또 배터리 업계에서 전구체 생산이 떠오르자 전구체를 이미 생산하고 있는 포스코케미칼이 주목을 받았네요. 전구체 내 재화율 향상을 위해 현재 1만 5천 톤 규모의 생산량을 2025년까지 18만 5천 톤으로 확대한다는 발표도 있는 만큼 기대감이 더해진 것 같습니다.
KODEX 2차전지 산업 관련 핫키워드도 살펴볼게요. 솔루스 첨단 소재가 유럽 최대 전기차 배터리 제조업체인 ACC와 전지박 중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ACC는 프랑스 대표 에너지 기업인 토탈의 자회사 사프트와 글로벌 완성차 기업인 스텔란티스가 세운 전기차 배터리 합작사인데요. 앞으로 솔루스 첨단 소재는 ACC의 2024년부터 2028년까지 5년간 2천억 원 규모의 전지박을 순차적으로 공급하게 되며 해당 물량은 솔루스 첨단 소재 헝가리 공장에서 생산돼 프랑스 두브린에 있는 기가팩토리로 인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의 앞으로의 행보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밖에도 최근 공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리된 포트폴리오 지표별 상위 5개 기업과 하위 5개 기업의 재무 관련 정보들도 준비했으니 확인해보세요.
지금까지 KODEX 2차전지산업 ETF 리포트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국내 2차전지 산업이 얼마나 더 성장하게 될지 KODEX와 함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 밖에 더 많은 국내 테마형 ETF 소식들이 궁금하시다면 KODEX 홈페이지에서 리포트를 확인해보세요. 그럼 안녕!